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절망의 끝에 선 폰에게 모든 영광.
거거든요.
네.
제니가 좀 나왔으면 또 좋겠네요.
제니가 또 최근에 한번 그 섬을 좀 뒤집어 엎었죠.
아, 그렇죠. 뭐 섬 뒤집어 없는 실험체들이 한 번씩은 있죠. 네.
네.
계속해서 이런 모습 보여주는 거 보니까 미스틱도 어 찰칵 수고하세요.
어, 김치. 네. 아, 방금 세 명 찍었어요.
이러면은 또 이제 할 말이 있죠.
네, 이러면은 시아시아 기분 좋게 누울 수 있습니다. 스킬 좀 막 쓰지 마세요.
야!
예, 스킬 좀 막 쓰지 마세요.
어 그리고 여기는 진짜 선, 예, 교수님 교수님 보고 계신가요?
밥솥사. 그러면 이게 조별 과제죠.
이게 조별 과제거든요 이게.
이게 조별 과제죠.
근데 그러면 오 잡아냈고요.
네.
그리고 올비상 데미지를 잘 넣어주고 있죠.
그리고 밥솥사까지 부활해내면서 최준호를 잡아내고.
이번 라운드에서는 또 일, 일, 일 차 낮에 병원의 운송이 떨어지게 되면서 병원 좀 value가 올라가게 됐네요.
네. 자, 크팔과 미스틱의 교전에서 지금 이은지 선수가 쓰러져 있는 가운데 포즈 잡아내네요. 포즈 잡아내네요. 물감 붙이고.
근데 쿄팔이 꽤 잘하거든요 이런 교전.
네. 몰아내면 왕초가 한 번 더 들어가나요?
피올러가 피올러가 두두두두두두두 닉네임도 왕초거든요.
자, 궁극기 들어가면서 근데 잡을 수 있나요?
닉네임도 왕초인데 심지어 팀원들 다 오기 때문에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수성 걸고.
문제는 뒤에 있는 띠아가는 조금 체력이 없고 교전이 어...
네. 매혹 들어갔는데 이게 찌목 때문에 속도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러면 이현주 선수 오거든요. 이현주 선수 근데 잘하거든요 꽤. 그렇죠 이렇게.
입방치 깔면서 이어진 브레이크 이탈. 이러면 역으로 역으로 미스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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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오오오 잡아냈습니다.
아, 또 초파를 잡아내요.
와
그럼 여기는 어떤가요?
여기서는 그런데 더 되나요? 더 되나요?
정창별목과 미스틱의 대결.
이름이 체력이 너무 없고요.
지금 퍼즈가 되게 튼튼하게 버텨내고 있습니다.
밀어내는 퍼즈. 하지만 우리 팀에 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시간 벌어줘야 되고요.
네. 네, 일 대 삼을 버텨주면서 아군이 체력 회복할 시간 벌어줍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방금 체력을 회복했기 때문에 이게 체력이 바로바로 안 오거든요. 이래미도 체력 회복했고 시간도 얼마 없습니다.
네. 이게 화상딜 때문에 늦어요, 미스틱.
어, 진흙샷이 잘 노렸는데요. 문제는 터지기 직전에 앙수부대 안 죽었어요.
앙소부대 이거 도불딜 때문에 눕나요?
근데 퍼즈가 퍼즈가 단단 단단 퍼즈 단단 퍼즈.
퍼즈가, 퍼즈가 단단해요. 퍼즈가 태산이에요.
어, 이 퍼즈 뚫기가 너무 힘든데요.
네. 자, 카루카가 아직 살아있습니다만 퍼즈가 마무리를 짓나요? 퍼즈랑 고양이가 잡아내면서 여기서는 미스틱이 교전을 가져갑니다.
경찰서에 조금 인원들이 많아지고요. 근데 문제는 이거 걸렸어요.
네, 여기서 밥석사, 밥석사가, 밥석사가 피오라를 잡아.
아킬레스. 슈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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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리니.
이거 피스메이커?
어, 근데 하트 공기가 깔렸는데 이거 더 되나요?
네, 근데 매지션인 건가요?
아오.
매지션이 와!
아킬레스!
스킬을 썼지만 히스이도 있었고요 상대.
네.
그리고 레니가 있기 때문에 체력 회복하기 더 좋았습니다. 아킬레스가.
그리고 미스틱이 큐파를 쫓아갑니다.
어, 오지마라 오지마라.
네.
살리다오.
자, 이게 쫓아가는 게 아르다라서 되나요? 비석 여기까지 더더더더더 아, 금지구역으로 들어가면서 그날 끝까지 추격하는 미스틱입니다.
어, 어, 그런데 어, 어쨌든 아르다 있고요.
네.
쫓아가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더 갈 수 있나요? 더 가버린대요.
네, 더 가요. 더 가요. 어차피 갈 거 없으니까.
오, 스킬 잘 썼는데
근데 그 방향으로 가면은 아래쪽에 대기하고 있던 이랩 올라오거든요.
고양이가 와서 이거는 에스텔 힘들 것 같은데요. 눈물 나겠는데요.
이미 지금 큐팔 다른 동료들은 그냥 에스엘 주고 살릴 준비하고.
쏠 수 있거든요.
네. 어, 그리고 여기서 청천벽력하고 우송이 스포츠인데 더 이상 물러갈 수 없다.
어, 여기서 더 이상 밀어 더 이상 이제 물러날 수 없어요. 물러날 수 없는 두 팀인데 거기서 여기서 카루코 선수가 또 확실하게 데미지 넣어주면은 지슥샷 지슥샷 가능한가요?
물러가서 어 근데 지금 매지션 혼자서 궁극기 두 개, 두 개 흘렸거든요.
지슥샷 죽어버리는데.
이러면은 우송이 스포츠
아! 어우, 이게 하트 기용의 이유?
청천벽력이 일 라운드의 최종 생존 팀이
어, 이렇게 이렇게
아하, 우송이 스포츠가 상현의 왕을 잡아냅니다.
교수님 보고 계십니까?
보고 계십니까?
보시 민원인들 많거든요?
못 보고 계시겠지만. 그래. 네.
아, 용의자 많은데 이거?
아, 줄 서요, 줄 서.
아, 시야 시야 여기서 방송 종료되기 직전.
어르신 줄 서요. 아, 방송 여기까지인가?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방송 종료된 거 보고 지금 쫓아오거든요? 오브젝트 누가 누가 먹을 것이냐.
네.
다시 한 번 더 숲에서 위치하고 있는 미래게이밍.
이게 밸류 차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오, 잘 뛰었거든요 빈틈 방금.
네, 근데 어 라쿤이 라쿤이 라쿤 사라져갖고 적천피 쓰러집니다.
그런데 라쿤이 라쿤이 어, 안 죽었어요. 안 죽었는데 거기서 그렇죠, 몰래 몰래 탁 쐈거든요. 그 다음에 아, 근데 이게 아킬레스 조합에서 이렇게 되면은 힘들죠.
네, 미르게이밍이 바로 주나요? 초훈이. 아니 라쿤이 라쿤이 그냥 무슨 너구리 꼬리 흔들기를 하루 종일 하면서 초훈을 홀렸습니다. 그리고 빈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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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 건강해져라.
빈틈이 일로 와이.
야과 큐팔 그리고 시티오 파토스에게는 정말 큰 기회예요.
아, 그렇죠. 쫓아가는 팀들은 기분 좋고 앞서가는 팀도 기분 좋은데 매지션, 아, 막 매지션의 마술이 한 번 더 되나요?
일, 삼위가 없단 말이에요. 아하, 이거 너라도 살아라.
아, 어, 근데 어이, 교수님,
아, 하필 또 잡힌 게 시티오 파토스한테 잡혔어요.
너희는 A 못 받는다.
나 지금 약간 그냥 미르게이밍이 이렇게 만나나요?
어, 근데 여기서 만나버리면은 시티오파토스 과연.
예, 대우가 대우가 시마메가시.
근데 에스텔이 체력이 일사 체력이 아우, 근데 근데 피올로 피올로 피올로가 피올로가 이거 마치 잡았는데 이 대 이거든요.
근데 대우의 예, 피올로가 피올로가 마치 쓰러졌는데 교환됐어요.
이 대 이거든요.
네.
그런데 더 되나요? 더 되나요?
어 그리고 미스틱이 미스틱이 네, 왜 먼저 싸웠습니까?
다른 팀이 감사합니다. 근데 여길 또 노리는 미래게이밍. 이거 빠르게 도망치는 팀이 삽니다.
네.
어, 도망쳐 도망쳐.
돌고 돌아 시티오 파토.
브이엘에스 잘 탔고요.
어?
어이? 어이?
어 거기 아닌데요.
어이? 어이? 거기 아닌데요.
아!
또 이게 심지어 중계화면에 잡혔어요.
네. 루비 멈춘 거 봤어요.
아, 봤거든요.
네, 야, 킬이 복사가 된다.
이러면 예, 고마워.
아, 지금 무서운 형이 무서운 형이 지금 학생을 너무 괴롭히고 있어요.
이러면 <laughs> 미르게이밍이 일 라운드는 다른 모습.
네.
사실 뭐 이 어 너희 뭐 없잖아, 너희 뭐 없잖아.
빈틈이 달려가요. 빈틈이 달려가요.
근데 체력이 좀 많이 갈렸고요.
근데 갈려도 어차피 실비아가 또 채워줘요.
맞습니다. 두 팀 다 어느 정도 체력 회복 수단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아, 근데 꾸준하게 이현진 선수가 잘 밀어주고 있어요.
이게 poking이 안 되는 건 아니, 이게 어지간한 조합이면은 poking 맞고 지금 체력 관리가 안 돼야 하는데 라코 선수 실비아가 계속해서 체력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value 차이도 나기 때문에 쉽게 건드릴 수는 없는데, 근데 노렸는데 문제는 이렘이 안 녹아요.
네. 자, 박진으로 들어가면서 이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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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파트.
그리고 아, 근데 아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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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요? 아르다 어떻게 해요? 아르다 근데 전에 이렘이 이렘이 죽으면 아르다도 죽고요.
네, 이렘을 한번 빈틈을 해줬는데 그리고 아르다는 빈틈이 처리해냈습니다.
야, 퍼지 혼자 일 킬이라도.
퍼즈가 일 킬이라도 킬 점수 챙기는데 미르게이밍이 해줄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퍼지가 더 해줄 수 있나요? 해줄 수가 해줄 수가 없을겠는데요.
이러면 미르게이밍이 이 라운드 체크메이트를 가져갑니다.
일로 와!
미르게이밍입니다.
오, 미르게이밍.